예, 안녕하세요. 어, 박정준 역할을 맡게 된 김규종입니다. 어, 정준이라는 친구는 굉장히 강한 친구예요. 겉으로 보기에 어, 너무 강해서 남들이 볼 때 쟤는 무슨 일이 있나 할 정도로 굉장히 강한 면을 많이 보이는데 알고 보면 안에 상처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걸 강한 거로 표출을 하려고 하고요. 또 이제 드라마를 어, 끝까지 봐주시면 어, 그런 모습에서 조금씩 변하는 정준이의 매력을 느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어, 일단 어, 소집 해제 후에 이제 제안을 받게 돼서 어, 원작을 봤어요. 근데 너무 재밌고 뭔가 어, 제가 알던 보통의 드라마와는 다른 시나리오였기 때문에 너무 흥미를 가졌고요. 또 조금 더 좋았던 건 고등학생 역할을 한다는 게, 아, 네.
아, 네.
어, 처음 데뷔할 때 고등학교 삼 학년의 나이로 데뷔했는데 다시 그때로 돌아간 그런 느낌도 가질 수 있었고요. 또 이제 처음 감독님과 미팅을 했을 때 감독님께서 정말 연기에 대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믿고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결단을 내리게 됐습니다. 네.
어, 그쵸.
어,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 그런 강한 씬을 촬영할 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을 많이 하고 촬영에 임했는데 어, 제가 잘한 거보다는 또 제 옆에서 이제 받쳐주는 배우분들께서 굉장히 리액션을 잘해주시고 또 상황을 잘 만들어주시니까 잘 맞췄던 것 같아요. 네.
네. 답변 듣겠습니다.
예, 어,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멤버들과 만나서 이제 또 뭐 생일을 보내기도 하고 이랬는데 저희 멤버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렇게 특별히 어떤 걸 어떻게 해라라고 안 하고 알아서 잘 해라라는 이런 식이고요. 어, 대신 홍보를 많이 해준다고 해서 열심히 믿고 있습니다. 예.